부산 그리고 여름하면 떠오르는 거 바로 짠! 저는 지금 해운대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시원하게 부서지는 파도만 봐도 가슴이 탁 트이는데요. 이렇게 드넓은 바다처럼 푸른 꿈을 향해 나가고 있는 부산교육. 오늘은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떠나볼게요.
현장 체험학습을 온 것도 아닌데 설렙니다. 왠지 모르게 즐겁고 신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이 대체 무슨 날인가요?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다행복학교의 비결! 궁금하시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2학년 3반 방탈출 체험하러 오세요. 1학년 2반 게임을 오세요. 1학년 2반 염색하러 오세요.
다행복학교 여는 날을 맞아 신나는 체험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림 그리고 게임하고 손에는 페인트 칠하고 우와, 재밌겠다.
저희 덕포여중 꿈길 체험대회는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이 그 교과와 그 교과 외 여러 가지 학교 활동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자신들의 창의적인 사고를 더해서 꿈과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는 그런 행사입니다.
평소 수업을 하던 교실이 놀이공원 같은 체험 부스로 변신! 학생들은 교내 곳곳의 다양한 부스를 돌며 마음껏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학생들이 직접 준비했다는 거.
준비한 거 할 수 있어서 뿌듯하고 좀 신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이렇게 계획 세우고 꾸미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소녀상을 비롯해서 미래의 나를 상상하는 이력서 적어보기, 장애 이해 체험, 선생님께 편지 쓰기 등 의미 있는 부스도 눈에 띕니다.
애들이 이런 능력이 있어서 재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구성하고 행사 진행하는 게 조금은 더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맛있는 과자와 음식이 가득한 매점은 학부모님들이 마련했는데요. 그냥 먹으면 심심하죠. 옛 추억을 되살린 뽑기 체험까지 역시나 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이네요.
시작하는 거 단계부터 준비하는 거 끝날 때까지 너무너무 열심히, 네, 너무 좋아해요. 네, 적극적으로. 애들 다 그런 것 같아요. 전교생이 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동신중학교. 영롱한 악기 소리에 걸음을 멈춥니다. 건반, 기타, 드럼이 더해져 풍성하고 다채로운 하모니가 완성되는데요. 하루 이틀 호흡을 맞춘 게 아닌 듯한데?
한편 도서관에서는 게임 중독이 질병으로 분류되어야 하는지를 놓고 토론에 한창인 학생들, 서로 의견을 나누며 논리적인 사고력을 키워나갑니다. 수업 시간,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한 작은 실천에 대해 고민하고 머리를 맞대 간이 전동기 만들기에 도전하는가 하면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배우는 등 각 교과 영역의 경계를 벗어난 창의적인 교과 융합 수업이 펼쳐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때 학생들만큼이나 진지한 얼굴로 수업을 듣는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학부모님과 다른 학교에서 온 선생님들. 꼼꼼히 메모도 해가며 다행복학교의 달라진 수업 모습을 참관합니다. 동신중학교에서는 다행복학교 운영 4년차를 맞아 종합평가 및 컨퍼런스도 열렸는데요. 민주적인 협의문화 정착 방안과 함께 지역사회와의 협력, 효율적인 교육활동 등 다행복학교의 발전을 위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결과 중심이 아닌 과정과 성찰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는 다행복학교, 함께 나누고 발전하는 공교육의 모델로 더 큰 희망의 내일을 열어갑니다.